아니면 씨엠송 기억나는 거 있어? 나 때는 막 삐삐 꼬였네 이상하겠네 이거 알아요?
어? 나 그거 봤어. 자료화면으로.
바로 하면
미안해.
아, 그렇게 옛날 것도 나왔니?
그렇게 옛날 거라뇨.
아, 아,
근데 씨엠송은 약간 오로나민 씨? <laughs>
아니? 너 그거 알아? 요즘에도 나오나?
그것도 자료 화면으로. <laughs>
그래, 이게 자료화면에 나왔던.
스프리우바. 야, 근데 진짜, 진짜 자료 화면이었겠다. 야, 형체도 못 알아보겠어 진짜. 아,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이거 이런 거 포카리.
아, 파리.
그리고 그것도 있잖아 그거. 아, 아 맞네, 말 못하겠어 얘네하고.
왜, 왜, 왜?
민, 미녀는 성묘를 좋아해?
아, 아, 나 알아. 아.
티비를 봐야지 광고를 보지 얘들아. 원래 그걸로 다 광고는 시작이었어. 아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기억에 남는 씨엠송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근데 거기서 나이 나오는 거 알지? <laughs>